열- 열어서 이제 바람이 통하거나 이렇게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아, 이거 전체를 연다고요? 오, 이야, 여기 열렸다 닫혔다.
예. 네, 열렸다 닫혔다는 겁니다.
예. 아, 그럼 닫으려면, 아, 밖에서.
닫으면
네, 안녕하세요. 청년CEO입니다. 제가 운반차 전문이잖아요. 이제 승용 운반차에 대한 수요가 좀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수소문 해보니까 대구 인근에 어, 골프 카트를 농업용으로 이렇게 개조를 해서 판매하는 업체가 있다고 해서 제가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승용 운반차라고 하면은 농업용으로 해서 육백에서 한 팔백까지, 많게는 천만 원까지도 판매를 하고 있는데, 어, 이 골프 카트를 이렇게 농업용으로 바꿔서 이렇게 판매하는데도 가격이 좀 저렴하다고 하니까 얼마만큼 가성비가 있는지 오늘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사계절 골프 카트라고 되어 있어요. 공장은 이렇게 있고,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골프 카트가 이렇게 즐비해 있습니다. 이야, 근데 종류가 조금 몇 가지가 나눠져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모양이 조금씩 다른 것 같습니다. 예. 일단 대표님 먼저 만나뵈러 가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이야, 대표님 저번에 한번 뵙고 제가 오늘 오려고 시간을 맞춰 겨우 왔습니다.
네, 예.
이게 오늘 소개될 차인가요?
예, 맞습니다. 예.
사 인승인 거예요?
골프장에서는 주로 오 인승이라 그러고요. 그래서 이제 오 인승 작게 뒤에 데크를 달아가지고 그, 예, 사람도 많이 타고 간단한 짐도 실을 수 있게 이렇게 만드는 차.
네네. 아, 데크를요? 아, 네네. 많이 찾고 계신가요, 고객님들께서?
아, 예, 맞습니다. 요즘에 지금 농번기라 가지고 많이 찾으시고요. 그리고 유용하게 많이 쓰신 분들이 소문을 잘 내주셔가지고 지금도 주문이 계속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네. 농업용에도 이제 승용 운반차가 따로 나오고 있긴 하는데요. 가격대가 한 육백에서 한 천만 원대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단 말이에요. 이 제품은 이제 골프 카트라는 제품을 나 이런 걸 하셔서 이제 리폼해서 이렇게 나간다고 하셨거든요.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리폼에서 예.
음.
외관은 최대한 저희가 깨끗하게 해드리고 배터리나 이런 거는 다 신품으로 해서 장착해서 지금 금액은 종류마다 틀리지만은 한 사백 지금 삼십에서 한 오백오십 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사백삼십에서 오백오십 정도요. 아. 그럼 여기 우리 데크에 한 몇 킬로 정도 실을 수 있는 거예요?
예, 예. 데크, 요 작은 데크 같은 경우는 이게 하중 때문에 한 백오십 킬로그램 정도 실으시면 딱 좋고요. 그래서 여기 예, 예.
백오십 킬로그램요?
사과 박스 네 개 정도 시-, 실으시면 딱 좋고.
어. 지금 상태에서는 오 인승인데 요거를 이제 주문에 따라서 이 시트를 좀 제외하고 이렇게 적재함을 이렇게 크게 만드신다는 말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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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거보다 한 두 배 정도 더 크게 만들어 가지고 짐을 더 많이 싣게 하면은 사과 박스가 여덟 박스, 무게는 한 사백 킬로그램까지 실을 수 있습니다. 예.
아, 사백 킬로그램요? 이 농업용 그 승용 운반차 이런 걸 보면 그냥 이제 철판을 제공해서 만들다 보니까 이렇게 뭐 예쁘거나 이런 건 없는데 디자인이 예쁘다고 그래야 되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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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맞습니다. 승차감으로 따지면은 기존에 이제 농기계보다는 승차감이 훨씬 우월하고요. 승하차 하기도 좀 편하실 거고, 예, 예, 예.
네. 타이어 같은 경우는 이게 차하고 똑같은 거예요?
예, 이거 차량용에 들어가는 타이어 tubeless 타입입니다.
아, 그럼 아까 전에 말씀하신 요 안쪽에 서스펜션이라고 스프링이 있는 거예요?
이, 아, 앞에 여기 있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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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게 있는 타입이 있고 없는 타입이 있는가 보네요. 아, 한번 <laughs> 움직여 볼까요?
예.
아, 이렇게 쿠션이, 이야, 이게 일반적인 저희가 농업용에 있는 것보다는 이게 훨씬 좋은 것 같네요.
예, 예. 실제로 운전해 보시면은 되게 편하시다고 많이들 말씀하십니다.
네. 그 뒤편에는 이제 뭐 어떤, 여기도 이제 똑같은 형식인가요?
예, 예. 예, 예.
밑에?
뒤, 뒤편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뒤편도요.
여기, 예, 여기 보이지 않지만은 요 안쪽에 쇼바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 이 안쪽에, 아, 여기도 나와가 있고, 다섯 명 다 타고 여기에 또 백오십 킬로그램 더 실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쪽, 예, 예. 다섯 명 다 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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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야, 그런 무게를 많이 실는 건데요, 이게.
물이 많이 실는 편입니다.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 되게 잘 만드셨는 게 제가 보니까 요렇게 이제 프레임 쪽에 이렇게 지탱하는 걸 이렇게 또 만드셔가지고, 예, 어, 되게 내구성도 좋아 보이고 튼튼해 보이는 것 같네요.
네, 네. 예, 예. 예, 예. 네.
야, 근데 이런 아이디어 상품을 어떻게 생각하신 거예요?
요즘에 시장에서 많이 찾다 보니까 저희도 이 제품으로 수익도 실현할 수 있는 좋은 기회다 생각해서 이렇게 만들게 되었습니다.
아, 예. 아, 예.
요 데크 같은 경우는
네네.
뭐 고객에 맞게끔 다 가능하고요.
네네네.
뭐 낮게든 높게든 넓게든 길게든.
네네. 한번 충전해서 몇 킬로 정도 간다고 되어 있어요? 이, 이 제품이요?
요게 이제 거리 같은 경우는 배터리의 용량과 많이 비례를 하는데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실제로 물건을 얼마큼 싣냐 차이가 나는데, 물건 안 싣고 혼자서 만약에 타신다고 그러, 그러면은 이제 적게는 삼십 킬로미터, 많, 마, 예, 많게는 한 오십 킬로미터 또 타실 겁니다.
적게는 삼십 킬로미터, 많게는 오. 배터리 종류도 뭐 암페어수에 따라 다른 건가요?
납 배터리부터 요즘에 이제 많이 쓰고 있는 리튬 배터리, 예, 리튬 배터리까지 다양하게 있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백 대부터 거의 막 오까지.
아, 리튬 배터리도 들어오는 거예요? 아, 네네. 오백오십까지. 오백오십만 원이면 리튬 배터리가 들어가는 거네요.
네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사백삼십이면은 그냥 납산 배터리가 들어가는 거고요.
오백오십. 납, 납, 납사 배터리 들어가는 거. 리튬을 해야지 관리하기가 되게 수월해요, 사람들이. 그래서 조금 더 마진을 적게 가지더라도 리튬으로 팔아서 보급을 많이 해보자라는 취지에서 최대한 가격을 낮췄습니다.
음, 골프카트에 대한 제가 사양을 잘 몰라서 그러는데, 요거 모터는 몇 킬로와트인 거예요?
예. 모터는 사 킬로미터에서 오 킬로미터 사이인데 요 모델은 사 점 오 킬로미터일 겁니다.
사 점 오 킬로와트요.
예.
어, 그럼 몇 볼트에 사 점 오 킬로와트인 거예요?
칠십이 볼트에 사 점 오, 사 점 오 킬로미터입니다.
아, 칠십이 볼트에 사 점 오 킬로와트요.
볼트에 예, 킬로, 예, 킬로와트입니다.
어, 그럼 혹시 이 골프카트가 우리나라 국산 제품이 좀 많은 거예요? 아니면 해외 제품이 많은 거예요?
아직까지는 일본 제품이 제일 많이, 국산 제품도 지금 많이 나오는 편입니다.
아, 일본 제품.
비중으로 따지면 육 대 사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운전석 한번 볼까요?
네, 네.
네.
자리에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공간이 어, 생각보다 많이 넓네요.
예, 예. 생각보다
여기 한 명이 더 앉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이야.
운전하셔야 되기 때문에 앞에는 두 명은 앉으시는 게 또 맞는 것 같고, 예, 예.
아, 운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앞에는 무조건 두 명 앉으셔야 됩니다. 아, 여기, 됐죠. 여기 이제 키고.
오른쪽으로 돌리면 이렇게 우웅거리면서 자체적으로 checking을 다 합니다.
오, 이야. 아, checking요.
예, 오 초에서 한 칠 초 정도 기다리셨다가 왼쪽으로 돌리면 흔히들 차 시동 걸듯이 이제 꺼지는 거고요.
음. 아, 왼쪽은 꺼지는 거고.
예,
아, 이제 키는 이제 on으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네네.
예, 예. 이제 운전을 하시려면은 여기 보시면 전진, 후진하고 된 것처럼 앞으로 가면 전진, 뒤로 가면 후진 하면서 이렇게 후진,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오른쪽이 악셀, 왼쪽이 브레이크.
아, 아, 네네. 네.
요 동일한 차량이랑 동일하고요.
음, 아, 아, 동시에 밟으면 안 되고요.
동시에 같이 밟으시면 안 돼요. 예, 시속은 이십 킬로미터까지 나갑니다.
아,
이제 이십 킬로미터까지 나갑니다.
아, 최고 속도가 이십 킬로미터요.
예.
어,
뭐 앞에도 이렇게 간단한 부품 같은 거 얹을 수 있게끔 공간도 충분히 되고요. 차체가 높지가 않아 가지고 뒤에 짐 싣기도 그렇고 사람 타시기도 그렇고 되게 아마 편하실 겁니다.
네네. 음, 천장에 이렇게 프레임으로 이렇게 다 짜져 있는데, 이런 부분도 예를 들어서 뭐 어디 부딪히거나 이럴 때 이게 되게 강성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네, 맞습니다.
이 눈밀러도 되어가 있고.
예. 예, 예, 예.
어, 근데 이게, 이게 깨지거나 이러면 다시 이렇게 구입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예, 예. 아, 그럼요. 다 모든 부품 다 구입이 다 가능하고 다 수리가 다 가능합니다.
아, 모든 부품 구비해 가-, 가지고 계신 거네요.
예, 예.
그럼 여기에 이제 이렇게 앞에 두 명 타고, 이 뒤쪽에 세 분이 타고, 거기에 백오십 킬로미터까지 싣고.
세 명 타시고, 예. 예, 예, 맞습니다.
이야. 여기 이제 요런 시-, 가스 스프링이 요래 달려가 있는데, 이건 무슨 역할인 거예요?
예, 예. 이건 앞에 창문을 이제 열, 열어서 이제 바람이 통하거나 이렇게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아, 이거 전체를 연다고.
는
오, 이야, 여기 열렸다 닫혔다.
예. 예, 예, 열렸다 했다는 겁니다.
예. 아, 그럼 닫으려면, 아, 밖에서 이렇게 해야 되네.
닫으면,
아, 이렇게 가시, 이렇게 운행을 하시다가, 어, 좀 덥다, 안 그러면 바람을 좀 맞고 싶다 이러면은 이제 요거를 그냥 이렇게 밀어주시기만 하면, 어, 그리고 혹시, 어, 모터나 이런 것들은 어디에 장착이 되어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네, 네. 아, 모타는 여기 그 데크 안쪽에 여기 장착됐습니다.
네. 아, 데크 안쪽에요. 여러분 저기 제작 중인 차가 있으니까 여기서 한번 어떻게 생긴지 한번 보죠.
예, 예.
예. 아,
지금 데크 안쪽에 지금
네. 아, 잠시만요. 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 이쪽으로.
아, 요 커버를 열면 요 안에 이제 이런 모터가 있는 거네요. 어, 아까 말씀하셨듯이 여기, 여기 쇼바가 여기 달려가 있네요.
네, 맞습니다.
아, 근데 앞에 거보다는 엄청 굵게 보입니다.
아래쪽이 미션이고 여기 모터 쪽이고 여기가 전자 이제 브레이크 쪽.
그럼 이쪽 편에는 어떤 거예요?
예. 요 부분이 이제 모터 컨트롤러.
아, 여기는 컨트롤러 부분이고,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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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모터 컨트롤러가 있는 거고요. 요 밑에는 충전기.
아, 요 밑에 충전기 내장형인 거예요?
예, 예, 지금 내장형입니다.
아, 따로 있지 않고.
예. 전기만 통하는 곳에 가셔, 가셔가지고 그냥 꽂기만 하시면 됩니다. 편리하게. 예.
아, 아, 여기 이제 배터리가 들어가고요.
예, 예. 요게 이제 납 배터리를 넣어서 예.
네네네. 음, 여기 이제 배터리 팩, 배터리를 납을 넣는지 리튬을 넣는지 거기에 따라서 이제 가격도 달라지고 주행거리도 좀 달라지는 거네요.
예, 예, 예. 연지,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주행거리도 달라집니다. 예.
그럼 이게 에이에스 기간은 보통 어떻게 잡고 계신 거예요?
에이에스 기간은 요 신품 같은 경우는 다 일 년 보증을 해드리고요.
아, 새 배터리 경우는 일 년 보증을 해주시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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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해드립니다.
네.
그리고 나머지 부품은 이제 저희가 삼 개월로 지금 보증을 해드리는데 그 상황에 맞춰가지고 또 소비자 과실이냐 아니면은 또 다른 뭐 문제가 있느냐에 따라서 저희가 조금 더 해드리는 부분도 있고 이제 그렇습니다.
네네. 아, 네네. 음, 네.
예. 기본적으로 저희가 다 모터부터 다 정비를 해서 나가기 때문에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네. 예. 근데 뭐, 이게 골프 카트라는 게 크게 문제될 건 없고, 우리나라만 있는 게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팔리다 보니까 이게 내구성 거의 입증됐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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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 요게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그 저 제품에다가 이제 뒤에 시트를 다 떼내고 저기 이인성을 만들고 이 적재함을 키운 거네요, 이 제품이.
예, 예, 맞, 맞습니다.
아, 사이즈가 이거는 저거보다 한 두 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두 배 이상 큽니다. 예.
이게 리튬 이온 배터리입니다. 예, 예. 한번 보십시오. 이야. 이건 몇 킬로와트죠?
육 점 구 킬로와트입니다.
육 점 구 킬로와트요.
예.
아, 네네.
농가에서 나가는 거는 요보다 한 단계 밑에 단계로 나, 단계입니다.
아, 한 단계 밑에요.
예.
납산이면 한 삼십에서 삼십오 킬로그램고, 이제 리튬이면은 오십 킬로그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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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오십 킬로미터까지 나갑니다.
아, 소비자분께서 이거를 구입하셨을 때 관리하는 게 어떤 식으로 좀 다른 거예요?
사실 리튬은 따로 관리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물 같은 데랑 열 같은 데 좀 조심하시면 되고, 수명이 기본 오 년 이상이 있기 때문에 오 년 동안은 신경 안 쓰셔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네네. 아, 오. 음.
납배터리는 부하마다 틀리긴 한데 평균적으로 한 삼 년 정도 쓰시면 된다고 합니다.
음.
그만큼 가격 차가 발생하신다고.
그리고 범퍼라는 것도 요게 이제 이것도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거죠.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음. 요 안에는 뭐 아무것도 없는 거죠?
요 안에도 저- 전자 장비가 예, 예, 있습니다.
아, 요 안에도 전자장비 있어요. 어, 지금까지 이제 골프 카트에서 <laughs> 설명을 잘 들었고요.
예. 예, 예.
혹시 저희 구독자님이 이걸 구매, 구입하신다 그러면 어, 뭐 좀 혜택 좀 있습니까?
네, 예. 네, 네. 아, 그럼요. 혜택 드려야죠. 예. 저희가 뭐 서비스를 드리든 아니면 좀 가격에 대한 좀 네고를 해드리든 뭐 그런 어떤 식으로든 간에 혜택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아, 네네네.
예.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잘 봤고요. 예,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예, 감사합니다.